대림절 두 번째 주일 내야 하는 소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광고 중에 소리 없이 강하다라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매우 유명했던 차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1997년에 대우에서 출시되었던 레간자라는 차입니다. 엔진 소리는 작지만 강한 엔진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자동차라는 그런 광고였습니다. 이를 패러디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따라했었습니다. 소리 없이 강한 남자, 또 소리 없이 강한 기업, 소리 없이 강한 여자, 또 소리 없이 강한 인생, 또 우스갯소리로 소리 없이 강한 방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했었습니다. 그 반대로 소리는 큰데 실속 없는 사람들, 또 소리 없이 약한, 소리는 큰데 약한 남자, 또 여자, 또 소리는 크지만 아무 힘 없는 그런 기업, 또 인생, 또 소리는 큰데 냄새가 없는 방귀까지 여러 가지 패러디와 또 슬로건들, 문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변화되면서 사단의 전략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소리 내지 않고 조용조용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봉헌하고 열심히 또 열심히 봉사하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예수님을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큰 소리이지만 내용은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대해서 그냥 하나의 장식용으로 사용하게 만듭니다. 화려하지만 의미가 없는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의 할 일은 이렇듯 소리 없이 우리를 속인다라는 것이죠. 인도 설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브라만 계급 중에 한 계급을 주축으로 해서 성립된 인도의 민족 종교 브라만교의 한 사람이 제사에 쓰려고 산양을 데리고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것을 가지고 오는 그 브라만교 사람을, 그 산양을 빼앗으려고 악인 세 사람이 계획을 짭니다. 그들이 그가 지나가는 골목에 갓길에 서 있으면서 첫 번째 브라만교 사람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 성자여, 당신은 무엇에 쓰려고 그 더러운 개를 메고 가십니까?
분명히 성자는 산양을 데리고 가고 있는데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역시 산양이었죠. 개가 아니고 산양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지고 가는 것은 산양입니다. 그리고 길을 갑니다. 두 번째 악인이 그 성자가 가는 길목에 서 있고 다시 이렇게 앞에 말했던 사람처럼 똑같이 말합니다. 오 성자여, 어떻게 더러운 개를 메고 가십니까? 그때 성자가 이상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자기가 데리고 가는 것을 산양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다 보니 세 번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도 똑같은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성자는 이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분명히 산양을 데리고 가고 있었는데 이것이 더러운 개인가 하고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악인의 질문에 결국은 산양을 버려두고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를 본 악인들은 그 산양을 차지하게 되었고 기뻐 손뼉치며 좋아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른 것을 들어야 하는 우리가, 또 바른 것을 말해야 하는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입술이 또 우리의 귀가 바른 것을 말하지도 않고 듣지도 못해서 어느 순간 잘못된 것이 그것이 바른 것인 줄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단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데요. 이단 전문가들은 앞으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이단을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이단은 가장 중요한 구원은 없지만 복지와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합니다. 또 우리가 소위 건강하다 싶은 그런 슬로건을 걸고 열심히 운동합니다. 또 홍보를 잘하고 언론을 잘 활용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행할 때 어떻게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께서 아시니까 묵묵히 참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그 일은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너무나 필요한 부분이죠. 하지만 이단 이 하나님의 교회는 자신들이 선을 행했다 하면 바로 그것을 사진 촬영을 해서 동사무소에 알립니다. 그래서 동장과 사진 촬영을 하고요. 또 그것을 연결해서 구청으로 또 알립니다. 그리고 또 구청에 알려서 구신문에 알리고요. 또 더 나아가서 시청으로 알려서 그 사진을 보내고 우리가 이러이러한 일을 했습니다라고 말해서 지역신문에 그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행함은 우리 교회들이 더 많이 하는데도 하나님의 교회가 많이 선전되고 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 통계를 보면요, 복지 부분에서 가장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은 교회다라는 것이 통계로 증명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리내지 않고 강한 그런 모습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우리 성경의 말씀처럼 뱀처럼 어떻게 하라? 지혜롭게 하라. 때로는 소리를 내면서 나의 신앙을 확신하고 확인하고 또 소리를 내면서 고백하고 신앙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면서 그것을 전도하며 사랑하는 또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내야 하는 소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요셉과 그의 형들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요셉이 보기 싫어서 저 멀리 요셉을 보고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창세기 37장 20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야곱의 형들은 요셉을 죽여 구덩이에 집어넣고 그리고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라고 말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반도덕적이고요, 정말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계획하고 꾸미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장자 르우벤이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37장 21절 22절 말씀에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르우벤은 요셉을 살리기 위해서 아홉 동생들에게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자, 피를 흘리지 말자, 그냥 구덩이에 집어넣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요셉을 구덩이에 집어넣고 나서 나중에 형제들을 다 돌려보내고 난 뒤에 따로 와서 요셉을 구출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셉은 죽지는 않았지만 결국 미디안 상인에게 팔리게 되었고 가족들과는 요셉은 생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르우벤은요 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너무나 작았습니다. 연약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들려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소리 없이 강한 사람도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 소리 없이 묵묵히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용하시고 또 그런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소리를 내야 하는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소리를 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어떤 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소리, 우리가 내야 하는 소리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 우리는 사랑의 소리를 내야 합니다. 사랑의 소리를 내야 합니다. 창세기 37장 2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느니라. 옷을 찢고. 루벤의 마음이 이토록 힘들었다는 것인데 그의 마음만큼, 그 힘들었던 만큼 요셉에 대한 사랑, 가족에 대한 사랑이겠죠. 그 사랑을 다른 형제들에게 제대로 소리낼 수 있었다면 요셉이 애굽에 팔리는 안타까운 결과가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루벤뿐만 아니라 다른 형제들도 역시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는 그 사랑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함께 있습니다. 단지 그 사랑이 때로는 가리어져서 드러나지 않을 뿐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랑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이 있죠. 그리고 요셉의 형들에게는 사랑이 있었을까요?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도 요셉의 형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들어진 가장 하나님을 많이 닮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존재합니다. 만약에 이 루벤이, 장자 루벤이 사랑의 소리를 내었다면, 사랑을 소리내었다면, 형제들이 그것을 제대로 들었다면 그들도 가리어졌던 사랑이 이제는 수면으로 올라와서 평생 죄책감에 사는 안타까운 결과를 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의 말 때문에, 그 분위기 때문에 때로는 그 사랑이 가려질 때가 있을 뿐입니다. 앞서 예화에 소개되었던 그 산양 이야기를 기억하시고 끌고 가던 그 사람을 보고 주변에서 계속 그것이 산양이 아니다 개다, 또 산양이 아니다 개다 라고 말을 하니까 결국 그것을 산양을 버리고 떠났던 그 사람처럼 우리도 분명히 사랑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사랑보다 미움을 강조하고, 주변에서 사랑보다 경쟁을 강조하고, 또 주변에서 사랑보다 다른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내 속에 있는 사랑을 잊어버리고 꼭 사랑이 없는 자처럼 우리도 살아갈 때가 간혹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능력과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어느 병원에서 한 산모가 쌍둥이를 조산했습니다. 두 아이를 인큐베이터에 따로 두게 되었고 그 중에 쌍둥이 동생이 심장이 안 좋아서 숨이 고르지 못해 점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간호사가 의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며칠 있으면 죽을 텐데 그 쌍둥이를 형과 같은 인큐베이터에 넣읍시다. 의사가 고민하다가 결국 한 인큐베이터에 그 쌍둥이 형과 동생을 나란히 눕혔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쌍둥이 중 형이 오른손으로 동생의 목을 감싸 안았고 하루가 지나자 동생이 정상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조산아지만 형이 동생을 사랑으로 포옹해 줄 때 놀라운 치유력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누구를 안아주셨습니까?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떤 사람을 사랑해 주셨습니까? 기회만 있다면 자녀를 안아주고 기회만 있다면 주변에 안을 수 있는 사람을 안아줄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병든 것을 변화시키고요. 그 사랑은 주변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또 그 사랑은 죄를 멀리하게끔 합니다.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사랑의 소리를 낼 때 하나님 주신 사랑이 세상을 또 병든 것을, 아픈 것을 치료하고 차가운 이 땅이 따뜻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고 그 일에 쓰임받기 위하여서 오늘도 남은 인생도 더 사랑하고 더 안아주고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정의의 소리를 내야 합니다. 정의의 소리를 내야 합니다. 르우벤은 요셉을 구덩이에 넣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형들은 몰랐을까요? 나머지 형들은 몰랐을까요? 그의 형제들 또한 그것이 반도덕적이고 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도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소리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두 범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까지 해서는 안 되는데라고 10명 중에 아마 여러 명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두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단 한 사람도 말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말을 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안 되는 줄 알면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했다. 너무나 안타깝죠. 예전에 우리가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들었던 기억들이 있어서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1974년도 노래로 저는 모를 수밖에 없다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TV 프로그램이나 예능에 나오는 그 노래 중에 기억나십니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쿨 시스터즈의 왜 그랬을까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저도 한참 예전에 재밌게 들었던 노래인데요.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1절에 보면 도서관에 간다고 공원길에서 살금살금 데이트만 하고 와서는 밀린 숙제 못하고 킁킁대더니 그만 그만 사르르 잠이 들었네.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이제는 후회해도 어쩔 수 없어요. 2절까지 하겠습니다. 시끄러운 찻집에 홀로 앉아서 메모지에 낙서만 하고 있다가 시험지를 받아드니 아는 게 없어 또르르르 연필만 굴리고 있네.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이제는 후회해도 어쩔 수 없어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럴까요? 지금 요셉의 형들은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아무도 정의를 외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리를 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한 명이라도 안 된다라고 말했으면 됐을 텐데, 만약에 이 상황에 여러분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안 돼, 우리 가족이고 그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돼, 이렇게 말을 했다면 나머지 형제들이 어떻게 반론을 하겠어요? 누가 봐도 안 되는데, 뻔한 일인데. 그들의 감정과 욕심에 휩쓸려서 결국 실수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어려운 중에 끝까지 되는 일들만 외쳤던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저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요한은 사람들의 눈과 귀와 다른 의식 그런 것이 전혀 없이 오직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소리가 어떤 역사가 나타났는지 마태복음 3장 5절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지금 어쩌면 세례 요한이 하는 소리는 듣기 싫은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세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아주 강한 외침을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듣기 싫잖아요. 그런데 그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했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다 그에게 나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그 사람들도 알게 모르게 정의의 말이 필요했고 살리는 말이 필요했고 또 공의의 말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두가 범죄할 수 있는 그 범죄 중에 살아갔지만 요한의 외침을 통해서 그들에게는 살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나 사람들이 싫어할까봐 어쩌냐 하고 정의를 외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은 사람을 살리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죽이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까? 모든 공동체는요, 소리들이 존재합니다. 소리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 소리 가운데서는 잡음이라는 것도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 잡음이 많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서 쉬고 있는데 만약에 잡음이 너무 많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을 닫아버리면 됩니다. 잡음이 너무나 많으면 잠그면 되는 것입니다. 함께 떠드는 것이 아니라 잡음을 듣고 때로는 스펀지처럼 그것을 흡수하고 막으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나 그 비난이 나에게 올까봐, 그 잡음이 나를 향할까봐, 그 사람과 함께하지 못할까봐 그 잡음을 함께 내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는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더 시끄럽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요셉의 형들처럼 어느 한 사람 잘못했다라는 것을 막지 못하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동요되어서 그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의 결국 드러나고 하나님의 정의가 결국 세상을 이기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정의, 그것을 소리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스라엘에 머물면서 랍비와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내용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넝마 더미를 샀는데 그 넝마 속에서 많은 금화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넝마를 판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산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넝마를 산 것이지 금화를 산 것이 아니요. 그러니 이 금화는 마땅히 당신 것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저 같으면 그냥 좋아하라고 하나님 하나 기도했더니 두 개를 주시네요 하면서 넝마와 금화를 같이 가져갔을 텐데 이 사람이 얼마나 선한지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음 반응입니다. 넝마를 판 사람은 그것을 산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넝마 더미 전부를 판 것이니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은 모두 당신 것이요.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걸 이 예화를 들으면서 준비하면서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참 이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참 이 땅이 얼마나 아름다워졌을까. 랍비가 이 말을 듣고 나서 판정을 내립니다. 당신들에게는 각기 딸과 아들이 있으니 그 두 사람을 결혼시킨 후에 그 금화를 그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옳은 사리일 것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알렉산더 대왕에게 물었습니다. 대왕님, 당신의 나라에서는 이런 경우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알렉산더가 대답합니다. 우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두 사람을 함께 죽이고 금화는 내가 갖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정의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따르고 있는 정의, 믿고 있는 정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정의의 소리를 낼 때 그 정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바르게 세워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줄 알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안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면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삶에서 말씀과 사랑을 기준으로 정의의 소리를 가득 낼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복음의 소리를 우리는 내야 합니다. 복음의 소리를 우리는 내야 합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린 후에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역전이죠. 그리고 자신이 꿈꾸었던 것처럼, 꾸었던 꿈처럼 훗날 그의 형들이 모두 자신에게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명령만 기다리죠. 요셉이 죽여라고 하면 죽는 것이고 요셉이 살려라고 하면 사는 것인데, 그때 요셉이 그들에게 어떤 소리를 냈습니까? 바로 복음의 소리입니다. 또 반대로 요셉의 형들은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까? 복음의 소리입니다. 분명 자신들의 행동들은 죽어야 마땅하지만 그들은 요셉에게 복음의 소리, 생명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리를 많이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어떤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인류에게 가장 절실한 것이 지식이요 정보였다면 하나님은 메시아를 위대한 교육자로 보냈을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기술이라면 하나님은 구세주를 위대한 과학자로 보냈을 것입니다. 우리가 최고로 바라는 것이 쾌락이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풀어줄 자를 가수나 연주자나 코미디언 같은 위대한 연예인으로 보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돈이라면 하나님은 메시아를 위대한 경제학자로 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인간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 자비뿐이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 주실 자, 우리의 허물을 대신해 주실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복음의 소리는 우리를 살리는 소리이고, 복음의 소리는 생명의 소리이고, 복음의 소리는 능력의 소리라는 것을 믿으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세상을 살리고 용서하고 또 능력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소리가 있고요. 그 소리를 통해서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살리기도 하고 소망을 가지기도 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저와 여러분의 입술, 저와 여러분의 소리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정의와 복음을 내는 입술, 그런 소리, 남은 인생을 그 소리를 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